김만배 신학림 허위 인터뷰와 관련해서 검찰이 JTBC라든가 뉴스타파에 대한 압수수색을 했어요. 지금 언론에서는 그 이후 소식이 안 나와서 아마 시청자들은 어떻게 되어가나. 저도 사실은 그런 보도가 없으니까 잘 진척사항을 감지를 못하고 있는데 우리 서 변호사님은 그쪽을 또 워낙 잘 알고 계시니까 지금 어떻게 되어가고 있습니까?
지금 이제 그 특별수사팀이 만들어졌죠.
예, 그렇죠. 10명.
특별수사팀이 그 10명으로 그 팀장이 이제 그 반부패 3부 강백신 검사예요.
예. 예.
야, 제가 이 강백신 검사 볼 때마다 이게 좀 이게 짠할 정도 이런 검사들이 한 10명만 있으면 우리 그 그냥 썰어버릴 텐데 조폭이나.
그분도 대단한 검사죠. 아. <laughs> 그렇습니까?
네, 강백신 검사가요.
예.
이분이 그 73년생이고 연수원은 이제 그 34기입니다. 34기, 엄희준 아까 32기 1부장.
예.
강백신은 이제 그 어리죠. 73년인데 34기인데 그 경상남도인데 남해에서 태어났어. 남해. 그 다음에 진주의 동명고등학교 나오고요.
예.
서울대 인류학과 나와가지고 검사가 됐어요.
아유, 인류학과 나왔으면 정말.
34기인데. 공부를 잘해서 이게 그 서울대 그 초임지가 서울 남부지검이에요.
예.
초임지가. 그러니까 이제 그 아주 뛰어난 실력이 있었죠.
아, 그렇군요. 음.
이분이 축구를 잘 차가지고요.
음.
옛날에 그 일본하고 검사들끼리 일본하고 축구 시합 하는데 환상적인 프리킥으로 2008년도에 저 광주지방검찰청 순천지청 있을 때에 일본하고 이제 그 검찰 축구 시합이 있었는데 완전히 그 환상적인 프리킥으로 골려가 일본을 꺾는데 아주 이게 했고, 제가 표창이 막 수두룩합니다.
아. 예.
마약부터 해가지고 표창 있잖아요.
예.
우수 공판검사상, 우수상 상 받은 게 엄청나고요.
예.
또 이게 이분이 문무를 겸비해서 법률신문에 칼럼도 써요.
아, 그렇군요.
법률신문에 칼럼도.
우리 서 변호사님하고 똑같네요.
이분이 조국 장관에게 수사를 탈탈 털었던 때 부부장 검사예요.
<laughs> 예.
그러고 이게 통영으로 귀양 갔잖아요. 그래도 이게 조국 공판에 한 번도 안 빠지고 온 사람이에요.
통영에서 그냥 공판만 있으면 서울로 올라왔다면서요.
한 번도 안 빠져요. 예, 대단한 검사입니다.
야, 대단한 거예요.
이 강백신이가 총책임자예요. 이 수사가요.
네. 네.
이거는 이제 그 크게 세 갈래로 보면 돼요.
아, 그래요?
크게 세 갈래로 봐가지고 이제 그 김만배 신학림이는 뭐 이제 그거는 뭐 볼 것도 없고요.
예.
김만배 신학림이 요 이제 수사가 이거는 뭐 워낙 거짓말했기 때문에 되고, 그 다음에 그 이제 언론 압수수색 다 들어가 버렸죠.
예.
언론 이제 JTBC하고 뉴스타파 압수수색 했잖아요.
예. 예.
요런 부분들.
예.
그 다음에 그 언론인들 있잖아요.
예.
언론인들 국민의힘에서 고발했죠.
예, 언론인들. 예.
주진우, 최경영,
예.
김어준, 그 다음에 곧할 신장식, 이런 게 언론인 스피커들 있잖아.
예. 예. 예.
요것도 이게 고발됐으니까 수사하고, 그러니까 언론과 언론인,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검찰하고 정치인도 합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뭐냐면 이게 그때 대검부터 이게 쭉 검사 라인들이 오버 대응을 안 했거든요. 사실상 방조를 했거든요.
뻔히 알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묵인 방조한 거죠.
예.
원래 공부했다 봐야 됩니다. 진술을 다 들고 있잖아요.
공모자죠, 공모자. 예.
그래서 이제 그때 뭐 김오수 총장, 그 다음에 그 이정수 중앙지검장, 김태훈 사차장, 그 다음에 송철호 사이 김영준 부부장, 이런 이제 검찰 라인이고 이걸 다 보고받은 게 박범계래요.
네. 음. 음. 예.
박범계.
박범계가 다 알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박범계는 이게 다 아는 거죠. 그래서 전파가 된 거예요.
대통령한테도 청와대한테도 보고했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아, 당연히 문재인도 알았다 봐야지, 민정실로.
예.
이런 이제 그 검찰 라인, 그 다음에 언론 라인, 그 다음에 민주당의 또 안민석이하고 우상호, 박범계 이 라인이, 와, 안민석이나 우상호가 이미 JTBC 보도 전에도 그때는 진짜 커피를 아무도 몰랐거든요.
예. 음. 예. 예.
그럴 때도 이게 YTN 넣어가지고 계속 떠드는 거 있잖아.
예.
이것도 이게 조수진 의원이 계속 문제 제기하고 있어요, 국회에서.
어.
조수진 의원이.
우상호가 그때 총괄선대본부장인가 뭐 했잖아요.
예. 우상호, 안민석, 박범계 이런 데 민주당 의원들, 그 다음에 검찰 라인, 그 다음에 언론과 언론인들, 그리고 이제 그 김만배나 신학림이는 뭐 이미 거의 뭐 다 증거 확보됐으니까 이런 게 크게 라인으로 수사가 확대되고 있는 거죠.
음. 예. 예. 사실은 지금 MBC라든가 이런 데도 조금 수사가 들어가야 할 것 같고, YTN도 뭐 비슷합니다만은, 또 JTBC는 이번에 뭐 순수하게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들였어요.
예.
뉴스타파는 한 몇 시간 또 거부하다가 일부만 뭐 이렇게 압수수색 하는 쪽으로 타협이 됐습니다만은, 일각에서는 JTBC 다음 이 재인가 때 좀 어려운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와요. 하도 거짓말을 많이 해버려가지고요.
지금 이제
<laughs> 태블릿 PC부터 비롯해서 박근혜 대통령.
그러니까 봉지욱 기자죠. 봉지욱.
예.
이자가 이제 JTBC 있다가 봉지욱 뉴스타파로 옮겼잖아요.
예.
이자는 이게 또 자기 친정 JTBC를 막 맹비난하더라고.
아, 그래요? JTBC가 자기를 손절해버렸다.
자기를 이게 손절하고 윤석열한테 완전히 백기투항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게 맹비난하는데, 뭐 JTBC는 이게 책임을 못 면하는 게, 왜냐하면 이게 그 데스킹 과정이 있잖아요.
섭섭하다. 백기투항. 예. 예.
봉지욱이가 기사를 썼다 해서 다 방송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게 봉지욱이 무슨 자료를 들고 있는지, 남욱 조서, 그 다음에 조우형이하고 또 이게 남욱이 대질조서 많이 있잖아요.
음. 예. 예.
이걸 이게 다 검토해봤으면 보도를 못합니다.
음.
저는 JTBC의 그 부장이나 그다음에 보도국장이나 전부 이게 묵인 공모 안 하고 이게 방송이 됩니까?
그렇죠.
다 이게 데스킹 걸러내는 과정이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JTBC는 이게 봉지욱 기자 혼자로 이게 불가능합니다. 어마어마한 보도입니다. 나라를 뒤흔드는 게 선거 보도인데 이걸 어떻게 편기자가 혼자 바로 이게 방송합니까?
그래 JTBC는 봉지욱으로 꼬리자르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봉지욱이도 열받은 거지.
그러니까 이제 그 보도 과정, 데스킹 과정을 검찰이 압수했으니까 JTBC는 이게 그 응분의 책임을 져야 되고요.
예.
아까 이제 그 MBC 이야기 했는데 MBC도 압수해야죠. 왜냐하면 이게 자료를 MBC가 그 녹음 녹취록을 달라 했거든. 녹음 파일을.
예.
근데 뉴스타파가 안 주잖아요. 안 주면 이게 보도를 안 해야죠. 원본이 없잖아요.
음.
안 주면 보도를 안 해야죠. 자료가 없는데.
음.
근데 자료를 안 주니까 우리가 내 꼭지나 보도했다? 또 이게 자료를 안 주는데 PD수첩을 떠들었다?
<laughs> 자료를 안 줬을 리가 없죠.
안 줬을 리도 없고 안 주면 보도를 안 해야죠.
예.
안 주니까 보도를 더 많이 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어.
이 MBC 이거는 완전히 뭐 매국 막장 민주당 이중대 방송 아닙니까?
예.
제가 항상 말하듯이 이게 3M, MBC 할 때 M은 매국, 옛날에 바이든 뭐 날리면 어쩌나 AI도 모르고 판사도 못 알아듣는 걸 자기들이 조작했잖아요.
예.
판사도 모르겠대 들어봐서. <laughs> 판사도 매국 방송이죠. 그 다음에 막장이고 완전히 그 민주당 이중대 방송 아닙니까? 출장소.
예.
따라서 이제 MBC도 저는 철저히 수사를 해야 된다 봐요.
그런데 지금 KBS 경우는 남영전 이사장이 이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서 받아들여 갖고 이제 경영진 교체 단계로 들어갔는데, 이 MBC 경우 대주주 방문진 이사장이 권태선이라고 한겨레 신문 출신 아닙니까? 여기는 또 기각을 해갖고 MBC는 좀 방송 뭐 개편이랄까 여기에 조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그 정치 판결은 제가 로또 복권을 했잖아요. <laughs> 판사들이요. 전부 이게 판사들이 판결 안 하고 정치를 하니 우파 판사가 하면 <laughs> 기각되고 또 이게 좌파가 하면 인용되고 이게 뭡니까?
예. 예.
진짜 이게 우리 법치가 이게 심각합니다. 완전히 로또 복권처럼 무너져 버린 거죠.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사법부가 완전 정치화됐어요.
예.
24일 날 뭐 김명수가 물러나니까 이 새 대법원장이 오면은 대법원 또 이 사법부가 정치하고 정말 분리해서 양심과 법에 따라서 이렇게 재판을 하는 그런 사법부 독립이 철저하게 좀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게 수요일 날 수요일 날 김만배 씨 또 만나는데 너무 방송에서 욕을 많이 가. <laughs> 김만배 씨가 제 방송 다 모니터하고 있던데.
아, 그래요?
아, 이게 제가 계속 거짓말한다 뭐 한다 하니까 또 만나면 또 악수하고 막 껴안고 또 친한데 저희 재판이 이게 수요일이거든요.
<laughs> 예.
김만배가 지금 나와 있으니까 아마 이게 그래도 할 말 해야죠. 김만배 씨가 요즘 좀 너무한 것 같아.
예.
뻔한 거는 이게 좀 인정해야지. 너무 이게 신학림하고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니 그렇잖아요.
네.
만난 과정부터 좀 이게 이제 좀 진실을 좀 털어놓고 모든 걸 이게 좀 적고 새 출발하면 좋을 텐데 너무 답답해요.
그런데 지금 최근에 여러 보도들을 보면은 김만배와 신학림이가 2021년 9월 15일 날 가짜 인터뷰를 해갖고 2022년 3월 6일 날 보도하기 전에 그걸 또 내용을 빼가지고 민주당이라든가 또 이렇게 공유를 하면서 그걸 또 계속 윤석열 후보 공격하는 데 써먹었지 않습니까? 민주당 측에서.
그러니까요.
그런데 그 인터뷰 이후에 김만배 씨가 그동안도 나온 대로 조우형이라든가 남욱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언론에 계속 또 내보내가지고 자기의 그런 인터뷰를 확실히 뒷받침하는 그런 언론 인터뷰, 언론 플레이를 했고, 지금 유동규까지도 정진상이가 소개를 하고 김만배가 이렇게 해가지고 한겨레 신문 인터뷰를 하려고 했는데 그때 무슨 다른 일이 생겨갖고 인터뷰가 불발이 된 적이 있는데, 이 김만배가 곽상도 의원의 그 아들 곽병채 씨 50억 준 거, 이런 것들도 몰래 흘린 것 아니냐. 왜 오마이뉴스가 그걸 보도를 하느냐. 그러니까 1년에 여러 가지 그런 스케줄이랄까 그런 것을 짜가지고 차근차근 진행된 게 아닌가 그런 인상을 주는 게 정영학 녹취록, 그것도 YTN이 입수를 해갖고 보도를 하려고 했는데 YTN이 안 하면서 열린공감TV라고 또 진보좌파 거기서 정영학 녹취록 속에 김만배가 한 얘기가 딱 그걸 가지고 얼마나 또 논란이 많았습니까? 윤석열이 내 카드 하나면 죽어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 이후에도 또 보면은 윤석열 당시 후보가 아주 곤혹을 치른 게 그 선친 윤기중 교수의 집을 팔는데 하필이면 또 김만배 누나가 사갔지 않습니까? 그걸 가지고 이쪽에서까지도 홍준표 후보 가지고 그참 이상하네 그럴 정도로 공격을 받은, 이것도 김만배가 뭔가 이 작업을 한 게 아니냐 이런 의혹들이 지금 끝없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저도 이 김만배 씨 이제 1년 6개월 봤거든요.
예.
옛날에 처음에 제가 갔더니 그러더라고. 서 변호사 이 자기 한마디면 진짜 윤석열이 바로 죽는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자기가 이게 골프를 치다가도 윤석열하고 통화를 언제든지 할 수 있대. 와, 저 그 말 듣고 이게 윤석열하고 언제든지 통화를 할 수 있다? 골프 치다가도 아무리 세게 보이려고 거짓말을 치도 유분수지.
그러니까.
어떻게 그 마음대로 통화를 합니까? 결국 윤석열하고 전혀 모르잖아요.
예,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전혀 모르잖아요.
예.
아마 이게 핸드폰 번호도 모를 겁니다.
핸드폰 번호도.
무슨 장례식장에 가서 우연히 본 적은 있다는 거 아닙니까? 법조 무슨 이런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자기 과시를 해가지고 이재명하고 이제 손잡고 윤석열을 이게 좀 친해야 되겠다.
네.
그러면서 이게 이재명 캠프도 뭐 내가 이게 윤석열을 언제든지 죽일 게 있다. 뭐 이래야 이게 또 이재명이가 김만배를 또 뭐 이꾼 같은 거 이렇게 챙겨줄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이렇게 저는 자기 과시나 거짓말을 상당히 했고요. 실제. 그리고 이게 김만배 씨가 항상 한 말이 있잖아요. 이재명이가 이게 대통령 될 거고 되면 우리는 3개월이면 이게 끝난다. 왜냐하면 이게 정진상이하고 김만배가 붙어 살았거든요.
그러니까요.
천화동인 1호에 428억을 정진상이한테 준 거라니까요.
예.
이게 유동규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정진상이가 지금 기소가 돼 있는 거죠. 기소가 돼 있잖아요.
예.
근데 정진상이가 그때 정무방이라고 저기 운영했고, 그다음에 이재명도 정무에 왔다 갔다 그 다 들어왔다가 했거든요.
예. 그 정무방에 10명이 들어가서 아주 핵심 측근들끼리 서로 정보 교환하는 데 아닙니까?
이거를 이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결국 이 김만배의 공작이 이재명 측이 모를 수가 없고요.
예.
특히 공산당 같다는 발언도 정진상이하고 이게 김만배가 짜고 만든 것 같아요.
짜고 했다고 봐야죠. 짜고.
왜냐하면 이게 딱 그 이틀 차이로 완전히 김만배가 뭐 공산당 같다고 내를 욕했다고 이재명이가 계속 떠들었잖아요.
예.
근데 그 발언도 둘이가 짜고 이게 만들어낸 거거든요. 아니 공산당 같은 사람이 어떻게 땅값에서만 7,886억을 벌게 했다니까? 땅값에서만 8천억을 벌게 한 거예요. 집까지 분양하면 1조 5천억이 넘어요.
그러니까 짜고. 예.
어떻게 공산당 같은 사람이 1조 5천억 벌도록 이재명이가 그 김만배한테 특혜를 주고 봐줍니까? 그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
예.
따라서 이게 저는 처음부터 이게 공산당 발언부터 해서 모든 게 다 김만배 씨와 정진상이 다 짜고 이게 이재명 보고하면서 이렇게 이루어진 공작이다.
예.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결국 김만배와 정진상, 뭐 다른 사람들도 뭐 거기에 참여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김용이라든가 여러 사람들이 결국은 이 두 사람이 전체적인 큰 그림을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이재명의 보고와 지시를 받아서 이런 작업을 했다. 그 배후는 결국 이재명이다. 결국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김만배와 신학림의 허위 인터뷰에 그 배후가 가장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누가 이런 지시를 했고 이런 일들을 벌였느냐. 결국은 그 타겟도 이재명으로 간다고 봐야 하나요?
그렇죠. 결국 이게 이재명이고요. 저 여기서 이제 그 봉지욱 기자 JTBC 자국이 좀 전방위적으로 계좌를 추적해 봐야 돼요.
예.
이 기자들이요, 돈 안 받고 이래 공작 안 합니다.
그렇죠.
신학림이도 이제 책 3권 팔아가 1억 6,500 받았잖아요.
예.
1억 6,500. 그 부가세도 이게 내지도 않으면서 부가세로 1,500 더 받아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봉지욱이도 과연 이렇게 돈 안 받고 이런 공작에 가담할 리가 있나요?
그러면요, 또 김만배가
저는 이게 전방위적으로 자금을 가족 계좌부터 이렇게 추적해 보면요, 분명히 그에게 또 흐름이 나올 겁니다. 어떻게 봉지욱이 이런 어마어마한 일을 저지르고 딱 사표 내고 나가잖아요. JTBC 그 월급이 많겠어요? 뉴스타파 많겠어요?
아니 JTBC 있어야지 뉴스타파를 누가 합니까?
뉴스타파. 근데 왜 JTBC에서 뉴스타파를 옮기느냐 말이에요.
예.
저는 이게 뭔가 목돈이나 <laughs> 뭐가 이유가 있으니 옮긴 게 아닌가. 따라서 이게 그 전방위적으로 자금을 해봐야 돼요. 모든 범죄는 돈의 흐름을 따라가야 됩니다. 돈이 개입 안 될 수가 없거든요. 따라서 이게 그 자금 추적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정진상이는 제가 항상 그랬잖아요. 이재명의 모든 범죄는 정진상으로 통한다.
예.
정진상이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나 외에는 이게 절대 이재명을 독대에서는 만나서는 안 된다. 이게 철칙입니다.
<laughs> 그렇구만.
그리고 이재명이 다 그래요. 저 성남이 다 들은 이야기예요.
예.
모든 걸 이게 이재명, 최종적으로 정진상이가 딱 골키퍼를 이게 맡고 있는 거죠. 그럼 자기만 이게 딱 이재명한테 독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거가 쉽진 않은 거죠. 이놈만 이게 입을 닫아버리면. 나머지는 이게 직접 이재명을 만나가 보고할 기회나 이게 없는 거예요.
그렇죠.
유동규는 뭐 아무것도 아니고, 김용도 마찬가지고, 김만배도 그러고.
예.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다 전원 아닙니까? 전원. 들은 이야기란 말이야.
그러니까요.
그게 정지사만 이 딱 다 물어보면 끝이란 말이야. 이재명이가.
결국은 근데 이거 저는 지금 정진상이가 핵심인데 지금 이게 이재명하고 재판이 병합돼 버렸어요. 어떤 분이 정진상 재판 어떻게 돼가냐고 묻는 분이 있는데 정진상이는 이재명의 그림자니까 판사가 재판을 합쳐버렸다니까.
예. 예.
그래가지고 이게 이재명 재판 대장동 위례 있잖아요. 이거하고 이 정진상이 재판이 같이 가기 때문에 그 재판도 몇 년 있어야 나오지 않을까, 결과는 이래 보입니다.
예. 아무튼 이 허위 조작을 통해서 여론을 조작하고 대선까지도 이 뒤바뀌려 한 이 행태, 이것은 정말 끝까지 뿌리를 캐가지고 엄단을 해야 합니다. 예. 민주주의를 근간을 뒤흔들려는 그런 작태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